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부활주일이니까요. 옆에 사람하고 이렇게 인사할까요? 부활을 기뻐합시다. 네. 오늘 또 귀한 날씨도 참 좋은데 또 이런 날 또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또 감사하고 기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1절에서 20절 말씀이에요. 빌립보서를 하다가 부활주일이어서 우리 부활의 말씀을 같이 나누고 은혜 누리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20장 11절에서 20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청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1절이에요. 마리아는 무덤 밖에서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겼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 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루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같이 읽습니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옆에 사람과 인사할까요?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오늘은 우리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그렇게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는 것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이 부활주일은 상당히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것이 죽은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 우리 또한 다시 새 생명을 얻는 그런 놀라운 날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는 만일 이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었으면 우리가 믿는 것도 다 헛거고 우리가 전파하는 복음도 헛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부활이 있기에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존재 이상으로 우리가 다시 그 천국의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존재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부활은 기독교의 핵심이다라고 할 정도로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오늘이 바로 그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교회 또 성도들이 이 부활주일을 그냥 단지 1년에 한 번 있는 그냥 특별한 날, 그냥 당연히 있는 1년에 한 번 있는 행사로 그렇게 생각하고 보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부활주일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의미를 모르고 살아갈 때가 참 많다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남서울 청년 여러분, 우리가 부활을 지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날임에 분명하지만 우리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동시에 우리 자신의 신앙과 이 믿음의 상태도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부활주일을 지키는 성도들이 부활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정작 우리의 삶 속에 이 부활의 삶을 살아가지 못할 때가 참 많다는 거예요. 스스로 점검하는 것이 이 부활주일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입니다. 부활주일에는 교회에 나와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다른 날에는 예수님의 이 부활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간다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활하신 그 진정한 의미를 우리가 실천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이 2000년 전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2000년 전에 살아나신 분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또 지금도 영원히 살아서 우리들과 함께하고 우리의 과거, 우리의 미래, 모든 현재까지도 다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말해서 이 부활주일은 예수님이 그 부활하셨다는 사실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후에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 언제나 동행하여 주실 그 주님을 생각하며 기억하는 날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 2000년 전에 우리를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도 우리의 구주가 되어 주십니다. 과거에 부활하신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현재 그리고 앞으로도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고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 부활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 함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 속에 이 부활이 얼마나 중요한 가치가 있는지, 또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함께 또 돌아보고 점검하는 복된 시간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한 여자가 등장합니다. 그 여자 이름이 무엇이죠? 마리아입니다. 이 마리아가 누구입니까? 막달라 마리아로 과거 귀신 들렸다가 예수님께 고침을 받은 그런 여자입니다. 예수님께 고침을 받은 후에 이 막달라 마리아가 이제 예수님만 믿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겠다 다짐하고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됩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이에요. 자신의 생명을 구해주시고 이제 예수님을 위해서만 살겠다 다짐했던 이 마리아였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돌아가신 것입니다. 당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그 시간이 금요일 오후쯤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토요일을 안식일로 이제 지키고 있었는데, 이 안식일의 시작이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 12시가 딱 넘어가는 그 토요일이 아니라 이제 금요일 해가 지는 그때를 이제 안식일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스라엘 민족이 그렇게 시간을 계산했기 때문에 이 해가 지는 것이 다음 날로 넘어가는 그런 시점이라 이렇게 보았기 때문에 이 안식일의 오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후에 얼마 있지 않아 곧 무엇이 돌아오는 거예요? 안식일이 찾아오는 것이죠. 사람이 죽어 장사를 지낼 수도 없는 그런 안식일이 이제 곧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금요일 늦은 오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예수님의 시체도 십자가에 내려지게 되었어요. 성경에 보니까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와 몇몇의 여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내려 장사를 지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내려진 그때가 바로 이 금요일 오후, 이제 곧 안식일이 찾아오는 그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장례를 치러야 하는데 이제 그 장례를 치를 시간이 너무나도 촉박했다는 것입니다. 정식적으로 이 죽은 시체를 닦으려면 약 하루 정도 필요하고 정식적인 이 장례 절차를 하기 위해서는 2, 3일 정도가 필요한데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촉박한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예수님을 세마포에 싸서 그 동굴 안에 넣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누구보다 사랑했던, 자신을 고쳐주신 그 예수님을 이제 끝까지 믿고 살아가겠다 다짐했던 이 마리아는 그 예수님의 장례의 그 시간이 너무나도 아쉬운 거예요. 너무나도 더 잘 장례를 치러주고 싶었는데 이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그러지 못한 것이 마음에 걸렸을 것입니다. 마리아는 이 안식일이 끝나기만을 기다렸을 거예요. 빨리 이 안식일이 끝나면 예수님께 찾아가 예수님의 시체를 다시 이렇게 돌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새벽에 일어나자 이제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데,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마리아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무덤 앞에서 울고 있습니다. 왜 울고 있죠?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잘 마무리하고 예수님의 장례를 잘 치러드리고 싶었는데 그렇게 안식일이 끝나기만을 기다리고 기다려서 새벽같이 달려왔는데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진 것을 보고 마리아가 울기 시작한 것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슬피 울고 있는 마리아에게 누가 찾아옵니까? 천사가 찾아오고 그 후에 예수님이 직접 찾아오게 됩니다. 우리 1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15절입니다. 시작. 예수님은 슬피 울고 있는 마리아에게 찾아와서 어찌하여 울고 있느냐, 누구를 찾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마리아는 분명히 예수님을 알았을 거예요. 그죠? 예수님이 누구시고 예수님의 목소리를 이미 알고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왜 예수님을 못 알아봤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마 이 마리아가 슬피 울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그냥 우리가 보통 우는 그 정도가 아니었을 것 같아요. 통곡하면서 정말 땅을 치면서 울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신이 없었던 거예요. 누군가 나에게 말을 걸었지만 그가 누군지 바라볼 수 없을 정도로 눈에 눈물이 가득하고 귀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그런 통곡 속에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이죠. 예수님이 찾아와서 누구를 찾느냐라고 예수님의 목소리로 말했음에도 마리아는 예수님이 누군지 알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혹시 당신이 그 시체를 옮겼으면 나에게 좀 알려주십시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남서울 청년 여러분, 우리도 때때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늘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심에도 우리의 상황, 우리의 문제, 우리의 그 눈물 때문에 예수님을 잘 인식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방향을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고 계심에도 내 상황, 내 문제, 내 눈물 때문에 그 예수님의 그 음성을 잘 듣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남서울 청년 여러분, 우리 주님은 2000년 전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현재 우리의 모든 전 삶 속에서도 여러분과 동행하여 주십니다. 여러분을 인도하여 주시고 여러분과 함께하여 주시고 여러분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여러분의 상황을 더욱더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마리아는 자기에게 있는 그런 상황 속에 갇혀서 예수님께서 찾아왔음에도 그 예수님을 바로 알아보지 못했던 것이에요. 그러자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직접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세요. 우리 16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16절입니다. 시작. 예수님은 마리아의 이름을 직접 불러주세요. 그가 이 슬픔에 잠겨 있을 때, 예수님을 올바로 바라보지 못할 때 직접적으로 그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알려주시는 것이에요. 마리아야, 마리아야. 여러분, 이 마리아를 부르는 이 예수님의 음성이 느껴지십니까? 마리아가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그 자신의 이름을 들었을 때 얼마나 따뜻했을까요? 마리아야, 마리아야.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예수님의 그 음성에 이 마리아의 마음이 순식간에 녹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스러운 음성을 들은 이 마리아가 예수님을 돌아보게 됐어요. 마리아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자 그에게 가득했던 그 모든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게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자 그가 가졌던 모든 슬픔이 사라지고 기쁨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남서울 청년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누구나 슬픔이 변하여 기쁨을 누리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물론 이 말이 우리가 가진 모든 슬픔이 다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슬픔과 아픔과 눈물로 살아갑니다. 우리 인생 자체가 슬픔과 눈물의 연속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의 지난 인생에 분명히 아픔과 슬픔이 있었을 것이고 이후의 삶에도 아픔과 슬픔이 반드시 찾아오게 될 것이에요. 사랑 여러분, 우리가 마리아처럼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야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슬픔과 아픔들을 이겨낼 수 있고 감사와 기쁨의 삶으로 변화될 수 있는 것이에요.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꿀 수 없지만 믿음으로 살아계신 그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은 인간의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슬픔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고 또 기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남서울 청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참 뜻대로 되지 않아서 답답한 마음을 가질 때가 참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을 얻었던 것처럼 날마다 우리를 부르시는 그 예수님과 함께하면 지금의 아픔과 슬픔을 극복하고 감사와 기쁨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마리아는요, 예수님을 만나서야만 그가 가졌던 슬픔을 다시 회복할 수 있고 기쁨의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던 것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 주님을 만나면 캄캄하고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터널을 걷고 있는 그런 순간에서도 오늘 본문에서 마리아야 라고 친히 불러주시는 그 예수님께서 동일하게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다시 기쁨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여전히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시고 계심을 믿고 더욱 주님의 그 음성에 귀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슬픔에서 기쁨으로 바뀐 이 마리아와 또 함께 부활의 주님을 만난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에 모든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갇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본문에 보니까 10명이 넘는 그 제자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문을 꼭 닫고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많은 능력을 사람들에게 베풀었을 때는 그들의 기세가 아주 등등했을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제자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 어떠한 어려움도 없고 두려움도 없이 그냥 기세 등등하게 예수님 곁에서 함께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만 있으면 그들에게는 두려울 존재가 없었어요. 그러나 그렇게 믿고 의지했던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그들은 두려움에 빠지게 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 예수님이 없으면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돈이 많더라도, 아무리 어떤 능력이 많더라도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 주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두려움에 노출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수님과 함께 했을 때는 기쁨과 그 당당함이 늘 있었지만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니 방문을 굳게 닫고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이죠. 바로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을 또 찾아오십니다. 우리 19절이에요. 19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방금 읽은 본문에 보니까 안식 후 첫날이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날짜상으로 안식일은 토요일이죠. 토요일 다음 날인 일요일, 그러니까 이 저녁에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요일에 이렇게 교회 공동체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이죠. 주님이 부활하신 날, 그래서 주일이라고 부르면서 우리가 이 주일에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주일 저녁 이 두려움에 빠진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세요. 그리고 그들을 향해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사랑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이 제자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처음에는 비참한 죽음을 당하고 이미 장사까지 지냈던 예수님이 자신의 눈앞에 나타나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는 너무나도 놀랍고 믿겨지지 않았을 것이에요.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을 향해서 20절에 보니까 자신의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십니다. 누가복음에서는 먹을 것을 가져오게 해서 예수님이 직접 드시게 되는 음식을 잡수시는 그런 모습이 등장합니다. 자신의 몸이 부활했다는 것을 그들에게 직접 보여주시는 것이죠. 확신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면에서 우리의 인생은 늘 두려움의 연속입니다. 세상이 참 무서운 곳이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생각처럼 그렇게 건강하고 아름다운 곳이 아닙니다. 알 수 없는 사건, 사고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뉴스와 신문에 보면, 아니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어떤 모습만 보더라도 우리가 어떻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충분히 알 수 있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 청년들 참 취업과 또 결혼 이런 여러 문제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참 막연한 두려움이 여러분 삶 속에 분명히 존재할 것이에요. 그런데 사실 또 취업을 하고 또 결혼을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인생에 또 위기와 두려움이 늘 찾아오게 되어 있어요. 주일마다 저 뒤에서 늘 기도해 주시는 우리 부장님과 권사님 계시는데요. 참 평안한 얼굴로 이렇게 계셔서 아무 문제 없으시구나. 아, 저 나이 되면 정말 이제 아무런 문제가 없겠구나 이렇게 보여지지만 여전히 어려움이 가득한 삶을 살고 계십니다. 그렇죠? <laughs> 저도 이제 목회자가 된 지 꽤난 시간이 지났는데, 목사 안수만 받으면 끝나겠지, 모든 것이 이제 평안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목사 이제 한 7년 차가 됐음에도 여전히 어려운 문제가 제 앞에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것을 제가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우리의 인생이 늘 두려운 곳으로 가득한 곳이지만 우리가 우리 인생 가운데 부활하셔서 오늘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하여 계시는 그 주님과 함께 인생을 걸어간다면, 그 주님과 날마다 교제하며 살아간다면 우리에게 있는 그 모든 두려움, 공포, 그 모든 것들을 극복할 수 있고 또 이겨낼 수 있는, 또 그 현실을 직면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늘 확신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남서울 청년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많은 고난을 분명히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활의 주님을 만난 자들은 이 죽음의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 부활하여서 천국의 삶이 시작임을 믿기에 우리에게 있는 그 죽음의 두려움도 이겨낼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기에 우리는 머리로만 그리고 형식적으로만 이 부활의 예수님을 믿고 끝나서는 안 됩니다. 그냥 부활 주일이니까 그 부활의 예수님을 기억해야겠다, 이 정도로 끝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부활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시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야 하는 것이죠. 그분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주간 우리가 함께 그 주님과 동행하기 위하여 뭐 했죠? 네, 필사도 하고 묵상 산책도 함께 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듣기에 우리가 최선을 다했습니다. 일주일이라도 한번 하나님의 음성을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자 우리가 한번 노력해 봤는데요. 그렇게 일주일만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 인생에서 늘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남서울 청년 여러분, 혹 여러분 가운데 마리아처럼 슬픔 가운데 있는 지체가 있습니까? 혹 여러분 가운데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두려움에 갇혀있는 지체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부활하신 예수님, 다시 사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분을 바라볼 때, 그분을 의지할 때, 그분을 더욱더 따라 함께 살아갈 때 우리에게 그 모든 슬픔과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 주님을 바라봤을 때 우리에게 있는 그 슬픔과 그 두려움이 가시적으로 바로 해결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변화가 우리 가운데 바로 보이지 않을 때가 참 많을 것입니다. 분명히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산다고 노력했는데도 나의 삶의 변화가 전혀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럴지라도 우리 안에 그 주님이 계심을 믿고 그분이 정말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나와 동행하신 것을 끝까지 의지하며 살아갈 때 이미 변화가 시작되고 계속해서 변화가 되고 있음을 기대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남서울교회에서는요, 그 목회자들에게 매년 초에 기도 주간을 이제 허락해 주세요. 그래서 일주일간 함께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좋은 곳에 가서 기도의 시간을 갖는데요. 올해 이제 단양이라는 곳을 갔습니다. 아이들과 그래도 또 계속 기도만 할 수 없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게 지역을 좀 돌아보고자 고수동굴이라는 곳을 갔습니다. 혹시 가본 친구 있습니까? 네, 없네요. 제가 무슨 말을 해도 다 이제 그냥 그렇구나 하겠죠? 그 동굴 안에 보면은 진짜 희한한 돌들 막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멋진 모습들을 이제 하고 있는 그 동굴 안의 모습을 보면서 아, 참 신기하다, 놀랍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이 대광장이라는 곳에 갔더니 길이가 진짜 뭐 한 10m, 5m인지 10m 정도 되는 고드름처럼 생긴 종유석이라는 그런 우리 그 모습을 제가 보게 됐습니다. 얼마나 신기한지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가서 사진도 찍고 이렇게 신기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 화려하고 멋진 그 종유석이 그냥 생긴 것이 아니었겠죠. 이 종유석은 땅속에 있는 그 석회암이나 미네랄 성분이 이 지하수와 빗물과 녹아서 동굴 천장에서 이제 새어 나오는 그런 어떤 모습의 이제 바위인데요. 아주 오랜 세월 아주 조금씩 조금씩 그 고드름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1cm의 길이의 종유석이 생기기 위해서는 수십 년 이상이 걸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10cm가 되려고 해도 거의 한 수백 년이 걸릴 만큼 이 종유석이 생기는 것이 참 느리고 그 변화가 참 오래 걸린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우리의 모습도 동일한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의 변화가, 우리의 모습이 그렇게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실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흠이 없고 티가 없는 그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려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노력하며 살아갈 때 성령의 열매를 맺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그 주님을 보며 기뻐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남서울 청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부활의 주님, 지금도 다시 사셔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삶까지 반드시 놀랍게 인도하여 주실 그 주님을 날마다 만남으로 마리아와 예수님의 제자들이 느꼈던, 그렇게 누렸던 놀라운 은혜를 동일하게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찬양하고 기도할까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라는 찬양인데요. 부활의 은혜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더 이상 이 세상의 어떠한 공격에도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